Hi 유튜브 친구들, 돌격대장입니다. 오늘도 내가 돌격 보여드림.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주받을 악당놈들!
오, 망할 뻔. 알아서 죽여라.
눈도 깜짝 안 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이거 녹턴이 풀어줬는데. 자, 이제 레벨업이 될 것 같으니까 슬슬 승부 봐볼까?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와, 얘도 6렙이야?
두려워 마라. 내가
집에 좀 가자. 라인 밀겠지?
흐치! 악행과 싸워라!
<laughs> 서로 집 안 가는 거 웃기다.
예!
죽여! 이거지!
전진!
아, 힘들었다. 다음 템은 이거 가야겠다.
줄이라! 예! 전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방어막.
정의로 심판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게 바로 테카이. 테카이 모르고 까부네. 내가 이래서 W 아끼고 있었다고.
전진! 과감하게 정의롭게.
안 죽지. 안 죽어.
너 자신을 믿어라.
하지 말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거짓을 꿰뚫으리. 대의를 위해.
이걸 왜 서렌을 쳐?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Backdoor를 하기로 생각을 먹었구나. 요네가. 우리 팀이 텔이 없네. 텔이 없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네야 되겠냐? 아, 요네군 되겠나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버티어라! 정의를 위해!
<laughs> 왜 이렇게 맞짱을 뜨는 거야 나랑? 될 것 같아?
전진!
요네야 될 것 같냐?
돌격! 정의로 심판하겠다.
이거 아주 또 죽을라고. <laughs> 요네가 지금 화가 났네. 그 다음은 이거를 가고, 그 다음에 망자의 갑옷 가고 하면은 뭐 AP가 없어가지고
과감하게 너 자신을 믿어라. 대의를 위해!
이제 얼마도 안, 돈도 안 줘 이제.
날뛰고 있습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돌격대장야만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아, 이거 너무 쉬웠다.